여러분 너무 감동이죠. 어, Origin of Love 저 그 부분 진짜 꼭 한번 듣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현장에서 듣게 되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아니 어때요? 이렇게 다시 또 한번 불러보니까.
아, 일단 그때 작년 진짜 뜨거운 여름날 헤드윅을 했었거든요.
그쵸? 예.
그래서 그때 그 기억이 너무 나고, 그리고 정말 어, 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그때 코로나가 진짜 심할 때였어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난리 났을 때였죠, 그때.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객석을 가득 채워주셨었거든요.
예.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이렇게도 이만큼 나를 사랑해 주시는구나, 그걸 느끼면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음. 맞아. 쉽지 않았을 텐데, 여러분. 그죠? 어, 다시 한번 늦었지만 이제서야 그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천이십이 년 렌스 라이프 너무 재밌었는데 직접 해보시니까 <laughs> 어땠어요?
네.
이렇게 같이.
아, 여러분 어땠어요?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재밌었죠?
재밌었어요?
예.
다행이다.
어. 그러니까 뭐 연기도 되고 노래도 되고 춤 되고 다 되니까 뭐 나레이션도 되고 하니까 본인이 여기서 이렇게 같이 사실은 생방송 연기나 마찬가지잖아요.
아닙니다. 그쵸.
뒤에 하고 노래도 해야 되고 연기도 해야 되는데 렌스 라이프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재밌었어요. 아, 너무 아쉽네요. 수많은 그날들을 보내고 이제 그날 이후의 삶이 또 계속 될 텐데 이제 이 무대는 또 점점 끝을 향해 달려가고 하니까 많이 또 서운하고 말 그대로 THE DAY AFTER가 될 텐데 앞으로는 어떤 일들이 렌 씨 앞에 펼쳐졌으면 좋겠는지 뭐 본인의 소망이라든지 렌의 뭐 예언 뭐 이런 것도 괜찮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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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언이요.
음, 어떤 거, 어떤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저는 일단 여기 계신, 어, 우리 기적분들이랑 정말 가늘고 길게 <laughs> 가늘고 길게 오랫동안 활동하고 싶어요.
아, 길게. 예, 네네.
행복하게.
행복하게.
재밌죠? 네.
여러분 아까 라면 드셨으니까 가늘고 길게 쭉 가셔야죠. 예.
가늘고 길게.
그럼요. 여기 계신 분들도 전 세계에서 렌 씨를 응원하는 사실 해외 팬들도 엄청 많잖아요. 뭐 여기 태국, 말레이시아 뭐 어마어마하잖아요.
아우.
그래서 그분들도 예, 렌 씨를 계속해서 멀리서지만 응원해주고 계시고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분들은 뭐 더 말할 나위 없이 이게 너무 감사드리고 저한테도 오늘 이 정도로 에너지를 주셨는데 뭐 우리 렌 씨는 아마 오늘 밤에 못 주무실 것 같아요.
저는 아, 바, 집에 가서도 되게 두근거릴 것 같아요, 심장이.
그쵸? 예. 여러분이 저희한테 너무도 좋은 에너지 주셔가지고 오늘 렌 씨의 팬콘 THE DAY AFTER 사실 이런 자리가 언제 마련될까 항상 마음속으로 바랬는데 저는 오늘 이 소망이 이루어져서 너무 행복하고 또 렌 씨에 대해서도 여러분하고 많은 것들을 오늘 공유해서 예, 너무 즐거웠습니다. 제가 말을 엄청 빨리 하려고 노력했는데 여러분 오늘 즐거웠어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네.
어, 음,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또 마지막 무대가 남아있는데 또 뒤에 또 오실 분들 계시니까 예, 그리고 마지막 렌 씨와 여러분들 또 더 좋은 시간 가지시라고 저는 여기서 먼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 정말 너무 많은 에너지 받았어요. 여러분 사랑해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렌 씨. 나중에 또 여러분 더 좋은 자리에서 렌 씨 내년에 앨범 나오면 그때 저랑 또 다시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네, 이제 진짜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됩니다. <laughs> 아, 네, 저도 많이 속상한데 한국에서 이렇게 처음으로 하는 이 단독 팬콘이 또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설레기도 하고 걱정도 많이 되고 했는데, 아, 진짜 오늘 뭔가 그냥 너무 아무 걱정 없이 그냥 즐기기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그 이유가 다 우리 기적분들이 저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이렇게 <laughs> 좋은 모습으로 저를 응원해주시고 하셨기 때문에 네, 어, 정말 재밌게 할 수 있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천이십이 년 어, 십일월 육일 오늘 이 시간에 정말 평생 행복한 기억 그리고 추억으로 우리 다 같이 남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저에게 앞으로 참 오랫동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에게 하고 싶었던 말은 어, 끝곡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어, 반, 반갑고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